안녕하세요, 일타입니다. 벚꽃 이벤트 보시면 침투형 쿠키가 필요한 미션이 하나 있어요. 침투형 쿠키를 포함하여 아레나 승리가 걸려있는 미션인데 다섯 번, 열 번, 이십 번 승리하기가 걸려있는 미션입니다. 이 미션을 깰 때 좋은 벚꽃 메타에 최적화된 덱을 하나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. 미션을 깰 때도 좋지만 벚꽃맛 쿠키가 아레나에 큰 영향은 없을 것 같기 때문에 최소 이 주 동안은 쓸 수 있는 덱이다 라는 걸 말씀드리겠고, 현재 샤벳을 쓰는 덱 중에서 대중적으로 많이 쓰는 덱이고요. 아레나 최상위 구간에서도 잘 통한다. 예외도 좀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가장 좋아 보이는 샤벳 덱입니다. 바로 삼 일 덱인데요. 쿠키는 샤벳, 펌킨, 모카, 허브, 파르페 사용하고 보물은 비급, 시계, 깃털 사용합니다. 제가 이 덱을 처음으로 봤던 게 사월 만우절 이벤트 직후였던 것 같고, 사월 둘째 주 이후부터는 방어 기록에 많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많이 퍼진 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동안 다카서리를 쓰던 샤벳 덱에서 좀 더 발전된 형태의 덱이다. 그래서 사실 참신한 덱이라기보다는 이미 많이 퍼진 덱이고요. 벚꽃 출시 이후에 메타 변화가 있을 것 같아서 이 덱 소개는 안하고 넘어갈까 했는데 아레나가 이 주 동안 변화가 없을 것 같고 미션을 깰 때 최적화한 덱이기 때문에 소개를 드렸습니다. 이 덱을 쓰는 이유를 말씀드리면 올피감 흑당 공속 덱을 잡기 위한 목적이에요. 특히 제가 이번 시즌 주력으로 쓰는 삼 초 마들렌 흑당 공속 덱을 잡기 위한 덱입니다. 보시면 저는 방어deck에 에클 대신 서리를 쓰는데 에클 서리 가리지 않고 잘 잡는 덱이 샤벳 삼 일 덱이라고 할 수 있고, 샤벳 덱에서 허브를 쓰자니 힐량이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이고 서리 여왕에도 대처가 안된다. 그렇다고 샤벳 덱에서 파르페를 쓰자니 흑당 디버프 중첩을 풀어줄 쿠키가 없다. 그래서 허브 파르페 둘 중 하나 선택이 어려워서 둘 다 써버리는 느낌이고요. 힐러가 많다 보니 딜러는 샤벳과 펌킨 모카가 하게 되는데 요즘 흑당 메타에서 핵심은 결국 앞에 위치한 마들렌과 흑당이기 때문에 그래서 앞에 이 두 녀석만 샤벳으로 잘라주면 승기를 잡을 수 있다. 자, 세팅은 제가 현재 이 덱을 쓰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약식으로 설명을 드릴게요. 샤벳은 올피감에다가 쿨 타임 팔 퍼센트 이상 주시면 될 것 같고, 펌킨파이는 올피감에 쿨 부업 없이 영으로 맞춰주시면 되는데 피감을 최대로 주시고 여유되면 치피감과 체력도 부업으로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모카는 세팅이 좀 다양한데 올피감 세팅이 있고 그 경우에는 쿨 타임은 최대한 높게 주시고, 피감 토핑이 모자라서 세팅이 어렵다면 쿨토핑 세 개에 피감을 두 개 섞거나 올쿨 토핑을 쓰셔도 되겠습니다. 세팅은 어떻게 쓰든 상관은 없는데 아레나 실전에서 상대 바다요정과 서리 여왕에 모카 스킬이 씹히지 않는 최적의 쿨 타임을 찾는 것이 세팅의 핵심인 것 같네요. 허브는 올피감을 할 경우에는 쿨은 영에서 이 정도로 자기한테 맞는 세팅을 하시고, 올피감 허브는 올피감 모카 할 때 주로 사용을 합니다. 허브는 올쿨 세팅도 있는데 이 경우에는 쿨 부업은 없고 쿨토핑 쓰는 모카 쓸 때 올쿨 허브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파르페는 쿨 부업 없이 올쿨 토핑 사용하고요. 이미 공식 카페에 많이 퍼진 덱이기 때문에 다양한 세팅이 있을 수 있고요. 모카 스킬이 씹히지 않는 것이 핵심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이제 실전 보여드려야 하는데 아레나 시즌 마지막 날이어서 실전에서 테스트는 어려울 것 같고요. 대신에 제 방어 전적을 보여드리는 것으로 검증을 대신합니다. 네 칸 중에서 두 칸이 샤벳 삼 일 덱에 뚫린 모습이 나오죠. 제가 흑당 공속deck 수비를 쓰기 때문에 보시면 점수 차이가 이천 점 이상 나왔는데도 뚫리는 경우가 많다. 이 정도면 성능 검증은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고 저처럼 흑단 공속덱 수비를 쓰는 사람들한테는 특효약이다. 다만 샤벳덱이 들어올 거 알고 흑단 공속덱인 것처럼 하면서 역으로 극딜 공속덱 수비를 하거나 아니면은 뒤에 허브를 빼고 에클과 서리를 넣는 낚시덱을 쓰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전 낚시덱 때문에 샤벳 삼 힐덱을 잘 안 쓰긴 하는데 제 방어전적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분명히 성능이 좋은 덱이라는 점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, 샤벳 삼 힐덱이 내키지 않는다면 다른 샤벳 덱을 쓰시거나 아니면 실론덱에 샤벳을 넣어서 깨는 다른 방법도 있으니 아레나 침투형 승리 미션 깨면서 보상 잘 받아가셨으면 좋겠네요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